안녕하십니까. 시네마뉴스 김경미입니다. 지난주 소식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유월 사일 일요일까지 올라온 시민 제안은 총 여덟 개입니다. 첫 번째로 대전 엑스포 돗자리 대여입니다. 날이 풀리면서 돗자리 이용객이 늘고 있는데 대여할 곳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대전버스 막차 연장입니다. 대전 인근 지역인 천안과 세종을 보면 심야버스가 있거나 막차 시간이 늦게까지 존재합니다. 대전은 백사십사만 명으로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고 있지만 아무런 대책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세 번째로 택시 환승 제도 도입입니다. 현재 대전시는 한 개의 지하철 노선을 운영하고 있고 버스 노선에 관한 건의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을 보면 시민들이 대중교통 이용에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학생 자치거리의 분리수거 환경 조성입니다. 분리수거 환경이 없는 건물일 경우에는 쓰레기를 길가에 쌓아두는 방식으로 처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부사동 석교동 공용주차장 확충 필요입니다. 주차된 차량이 많아 길목이 좁아지고 커브 구간에서는 시야 확보가 어렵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 은행동 대전역 부근 주차 공간 확충입니다. 갓길 주차, 불법 주정차 등으로 인해 시민들이 교통환경 이용에 불편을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로 공평한 대전 발전입니다. 편향되지 않는 살기 좋은 대전 발전을 위해 영시축제를 필두로 원도심 활성화 과제와 더불어 과학 그린벨트의 완벽한 조성을 바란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로 유등천변 잔디밭을 활용한 유아와 엄마들의 놀이공간 조성입니다. 엄마 아빠들이 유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곳인 아파트 내 어린이 놀이터는 모두가 혼합으로 놀고 있어 유아들이 마음껏 뛰어놀 공간으로는 부족한 실정이며 안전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동의하는 시민 제안에 대전시소 페이지에서 해당 제안을 공감 버튼으로 참여해주세요. 여러분의 참여로 살기 좋은 대전을 만들어갑니다. 이상 시네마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